안녕하세요. 현서의 하루의 현서입니다. 오늘 또 돌아온 현서의 게임방 이 탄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갈수록 어려워지는 회오리 타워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촤, 촤라랄라랄라. 진짜 깨우고 싶다. 어, <gasps> 이거 실수예요. 그쵸? 이거 실수야. 냥, 탁, 탁, 탁. 이건 제가 아까는 점프를 안 해서 실수예요. 실수. 탁. 아, 진짜 제가 어제 제주도 여행 갔는데 진짜 쇼츠 찍으려 했는데 깜빡하고 안 찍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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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슬프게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제주도에서 진짜 웃긴 게 제주도 사투리 있잖아요. 제가 항상 제주도 오면 어, 사투리 쓰나? 제주도 사람들은? 생각했거든요. 근데 안 쓰더라고요. 잘. 근데 진짜 제주도 갔는데 진짜 비가 와서 날씨 겁나 안 좋았어. 안개가 막 끼고 어후. 아무튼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갑자기 안개가 확 껴가지고 이거 오늘 수영장 가려 했는데 못 노나 하고 못 놀았어요. 아, 원킬이네요. 아직 잘했죠. 아무튼 내가 진짜 오, 이건 쉬프트라 걸어야 돼. 그냥 수영도 못하고 왔다니까. 하, 타. 오, 벌써 보라. 이것도 원킬 아니겠지? 아, 진짜 원킬이면 나 진짜 너무 속상할 것 같아. 이제 네 칸. 최아이 아세요, 여러분? 아! 뭐야? 안녕하세요, 제작자님. 뭐야, 나보다 왜 이렇게 키가 작아? <laughs> 아니, 그래서 최아이 아세요? 저 요즘 최아이 빠졌어요. 진짜.
아니, 최애아이에서 그 뭐냐, 영, 어, 만화인가 영화인가 그거 봤는데, 아, 그거 봤는데, 거기서 한 이 화인가 삼 화인가 그때 갑자기 아이가 죽더라고. 나 그래서 거기서 뭐야 왜 죽어 하면서 당황했지. 근데 거기서 약간 야한 장면이 있던 것 같기도 하면서. 내가 근데 지금 아직 삼 화밖에 못 봤거든? 그러니까 댓글로 스포하면 너네 나 오늘 친구들이랑 시간 되면 놀기로 했죠. 그래서 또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 중이야. 회오리만 있는 회오리 타워. 근데 여러분은 진짜, 아, 진짜가 아닌데. 여러분들 최애아이 몇 화까지 봤어요? 아, 아니, 모르거나 아니면 못 보신 분도 있는데 만약에 봤다면 댓글로 몇 화까지 봤는지 알려주세요. 탁, 탁, 오, 와. 키트, 어, 나 렉 걸렸다. 어, 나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으아. 따라라라라라라라. 아, 나 여기 제일 싫어하는 곳. 나 여기서 자주 떨어졌는데 이제는 안 그러지롱. 뭐, 탁. 여러분, 여러분 댓글로 그거 알려줘. 나 음성 변조하는 거. 그것 좀 알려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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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중에 게임방 할 때 음성 변조 해보고 싶어서. 댓글로 알려줘. 제발. 아, 진짜 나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내가 편집맵은 다 하거든, 보통 거의 다. 뭐 캡컷 막 여러 가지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다 하거든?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유튜브에도 다 찾아봤는데. 제발 댓글로 알려줘. <laughs> 하, 내가 왜 떨어졌지? 내가 보라색에서 떨어진 거지, 그쵸? 그래, 내가 보라색에서 떨어졌어.
아, 여기서 떨어졌다. 저기서, 저기서. shift lock. 이 회오리에서 떨어졌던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깨보셨어? 나 이거, 내가 근데 이거 꽤 많이 했거든? 근데 안, 못 깼어. 아니, 안 깼어. 아니, 못 깼어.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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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나 화면 왜 이러냐. 신중히 해야 돼. 신중히. <gasps> 이 키보드, 키보드. 원키, 원키. 이렇게 가는 건가? 오. 자. <gasps> 오, 안 떨어졌어. 다행이야. 다섯 칸? 내가 근데 다섯 칸은 좀 그런데 괜찮아. 나는 현서니까 나는 쌍여자가 아니야. 하여자. 아니, 아니 그게 아닌데. 난 어디로 갈 거냐? 과연 난 코카콜라 맛있다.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여기로 가자. 어, 뭐야, 왜 세 칸이냐? 어, 세 칸으로 바뀌었어. 타. 현서는 이제 그런 거 안 무서워해. 어. 어! 깨꼬다. 억울해. 억울하다고. 나 왜 죽은 거야? Why? 왜? 음, 왜? 다음, 다른 타워로 이동합시다. 음, 우리 같이 뭐랄까? 아, 진짜 내가 왜 죽었어? 음, speedrun 하자. 여러분, speedrun 아시나요? 저는 이거 주로 많이 해요. Speedrun이 이렇게 빨리 가는 속도로 그냥 타워, 스피드 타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쉬운 타워가 있, 아, 그런 거랑 비슷해.
내 처음에 진짜 로블 처음 했을 때 내가 진짜 로블 몰랐거든? 근데 오빠가 하는 거야, 친구들이랑. 어, 그래서 어, 오빠 이거 뭐야 하면서 엄, 엄, 그때는 내가 핸드폰이 없었어. 그래서 엄마 폰에 깔아서 했어. 그러면서 그, 처음에 이걸 했거든. 그러면서 아, 이거 재밌다 하면서 맨날 이것만 했거든. 근데 또 이게 또 이제 성장을 하면서 다른 타워가 이제 있잖아. 뭐 여러 가지 뭐, 뭐 잼못타, 금못타 막 그런 것도 있잖아. 뭐 하, 한국인은 못 깨는 거 아니면 모모타 그런 것도 있잖아. 막 불가능 그런 거 스테이지 타워 그런 거 있으니까 어 이것도 해봐야지 하면서 이제 성장하면서 그걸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됐지. 어 이거 재밌다 하면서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서 내가 이런 여러 가지 타워들도 해보고 뭐 약간 입양하세요나 뭐 라이유프토 뭐 주주 그거랑 뭐 단풍나무 병원 메이플 그것도 있고 그런 거 많이 까는 것도 그런 것도 많이 하고 그런 것도 많이 해. 아무튼 그러면서 성장하면서 요즘은 그런 것도 하는데 이제 같이 할 친구가 없, 없는 거잖아. 그래서 심심하다 하면서 이제 친구들이랑 통화하면서 게임도 하고 오빠처럼 그러면서 됐지. 근데 내가 진짜 로블 몇 년 했는데 꽤 됐어. 한 일 학년, 거의 일 학년 때쯤 했으니까 거의 나 사 년 차겠지? 그치? 근데 내가 요즘 로블 말고 더 재미나게 하는 게 무게야. <laughs> 무한의 계단 아세요? 무한의 계단이 너무 재밌는 거야. 요즘 그래서 나 제주도에 갔을 때 게임만 했어. 무게만. 아유, 그래서 그때. 근데 내가 제주도 이 박 삼 일 갔다 왔거든? 근데 뭐 그렇네. 여러분, 학, 타라라. 이렇게 깨는 건데 이게 피다는 거에서 조심해야 돼. 아, 타, 아. 여러분, 저는 이 세상을 떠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 인사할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도 알려주세요. 아, 아까 내가 뭐라 했어? 음, 음, 뭐냐, 어. 목소리 변조하는 거 댓글로 알려줘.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 안녕, 안녕. 빠이빠빠. 빨리 눌러줘야 돼. 빨리 눌러줘야 돼. 진짜. 빨리 눌러줘야 돼. 그럼 안녕. 빠빠이.